아내분이 알코올 중독으로 굉장히 어려움이 많았고 하루는 너무 술에 취해서 가스불 사고까지 일어날 뻔하는 일이 발생하면서 이혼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. 일단 아이의 안전을 위해서라도 이혼이 급했기 때문에 월 30만 원씩의 양육비만 받고 양육권은 A씨가 가지는 것으로 그렇게 협의 이혼을 했다고 합니다. 그런데 인생이 알 수 없는 게 아내분이 이혼을 하고 나서 알코올 중독을 극복을 해서 성공적인 사업가로 변신했다라는 소식을 듣게 됐고, 아이가 성장을 하면서 초등학교도 들어갔기 때문에 A씨가 그러면은 양육비를 현실화해서 좀 더 늘려달라라고 요청을 했는데 아내분을 거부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. 민법의 837조 5항이 있는데요. 자녀의 복리를 위해서 필요한 경우에 가정법원은 자녀의 양육에 관한 사항을 변경할 수 있다라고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. 양육비 증액 심판 청구라는 것을 하면 법적으로 양육비를 조정하는 것이 가능합니다.